아, 진짜 많아. 그러네. 와, 대박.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기에 있는 사람 다 가는 거 아니야?
그럴까요?
어, 와.
다 어디로 가?
아, 아, 말 말고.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받았어요.
아, 오늘 드레스 코드 다 블랙이야, 뭐야?
그러기네.
야, 야, 미쳤다. 멀치 인기 많네.
저희는 여기요. 엔텐.
미쿠가 다 가렸어. 미쿠가 다 가렸다고.
가시 타임 です. 안에 과자를 음식을 가져올 수 없어서 지금 음,
안 될 줄 알았는데 역시 안 돼. 네.
여기서 먹으려고요. 관리가.
그 사람들 뭐 치킨도 가져오고 뭐 다 가져오고.
그러네. 파스타 가져오고 핫도그 가져오고.
파스타는 오바지. No, no, only in paper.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뭐 해줬나?
그러네. 아, 모니터를 보면서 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그리고 진짜 놀랄 것 같다. 아, 나 진짜 돌아보러. 오늘 집 그냥 그냥 불렀다.
프랑스야? 와.
You right, we both tripping, it's game time.
아, 아, 아파. 아. 음. 뭔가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 行きます行きます.
여기인가? 아니 아니. 아직 너무 더워.
네.
어, 여름은 아직 안 끝나요.
집이 시원하다.
음. 카페 가려고 합니다.
그렇다.
너무 골목에 있는 카페. 오늘 열어 있을까? 어, 웨이팅 없는 것 같은데? 가자, 가보자.
또 봐.
이거 봐, 여기 아시죠?
봐,
이거 웨이팅 있을 수 있지만, 어, 그래?
여기 있는데? 어. 뭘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웨이팅 없이 앉았어요. 합니다. 럭키 럭키.
이거 빨랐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코코넛 라임. なんか雪みたい。눈 같아, 눈. 그 오브제 있잖아. 이렇게 하고 눈이 샤라라 하는.
감사합니다.
시그니처예요. 감사합니다. 아, 어때?
딸랭가.
타일랜드?
음, 코코넛이다. 상큼해. 시원하다. 음, 초코다.
안에 뭐가 있구나.
음, 오렌지 아니야?
만다린?
만다린? 오렌지?
아, 남자가 없네.
응?
남자가 없어.
어니언, 한국점.
많이 없네.
응.
많이 없잖아.
아, 시원하다. 음. 어니언 실패. 먹고 싶은 거 없었어요.
무슨 그렇지.
끝이었어요.
제 도전.
그러니까 雰囲気が良いですね。
블루베리 파이? 응.
한국 분위기, 한옥 분위기. 맞아?
나 여기 와봤어.
아, 그러네.
아저씨들 인기 많네.
여기 결국 메가커피 왔어요. 감자탕 먹으러. 아, 감자탕이야. 감자빵.
와, 사람 많네.
감자빵 사왔습니다.
춘천 감자빵.
음, 맛이 포테토.
어때?
맛있어.
부드러워.
음.
무치무치.
음. 은영근, 은형근. 음.
마음이 평화로워져.
아, 소나무 있어, 있어.
일본에 소나무 없다 했나? 있어?
나 알레르기야. <laughs>
그래?
이죠.
그러네. 삿포로です.
どうですか。
삿포로です.